우선 호텔에서 나왔는데 지금 딱 비가 이렇게 내리고 있더라고요. 비가 내리고 있어가지고 지금 어디 갈까 생각하다가 아속역이라는 곳이 그 참참 있는 곳인데 거기가 조금 사람이 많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한번 거기 가가지고 뭐가 있는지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한번 경험해 보려고 지금 걸어가고 있는 중이야. 한 8km 된다고 하는데 잘 걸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. 8km 가다가 너무 멀다 싶으면 중간에 택시를 타거나 아니면 택시 타고 아마 다시 돌아올 거야. 돌아올 때는 아마 택시 타고 돌아올 것 같긴 한데 하여튼 태국이 어떻게 생겼는지 또 비가 올 때는 또 어떤 분위기인지 좀 이렇게 남겨보고 싶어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됐어. 지금 나는 이렇게 크록스를 신고 왔는데 크록스가 확실히 이제 진짜 비 오거나 이럴 때는 좀 조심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. 이게 빗물이 이제 묻다 보니까 미끄러워서 종종 계속 넘어지더라고. 이게 그래서 조금 조심해서 가긴 할 건데 좀 여행 올 때는 크록스는 그냥 실내에서만 신던지 아니면 그냥 어떤 수영하러 갔을 때만 신는 게 좋은 것 같아. 평소에 비 올 때는 안 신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. 그래서 좀 편하려고 신고 왔는데 생각보다 조금 위험하네. 길거리에서도 음식을 계속 팔고 있네. 비가 오는데도. 근데 냄새는 내가 좋아하는 냄새는 좀 아닌 것 같아. 뭔가 여기 어떡하지? 걸어가기 좀 힘든데. 카메라는 안 담기지만 저기 웅덩이가 너무 심하게 있어가지고 걸어가기가 좀 힘드네. 아, 저기 넘어갈 데가 없네. 아, 다시 돌아가야겠다. 여기 있다. 몰랐어, 여기 있는지. 태국에 와서 한 번도 지하철 타본 적이 없거든. 안 돼! 안 돼! 안 돼! 다행이다. 그래도 물에 안 빠졌어.
근데 또 이제 비가 금방 왔다가 금방 그치네. 약간 소나기처럼 내렸다가 또 그치고 하나 보네. 이런 것들이 보통 이렇게 비 오고 나서 이제 그 다음 날부터 또 수분기가 많다 보니까 해는 쨍쨍 뜨고 그러면 습하면서 엄청 더운 게 이것 때문에 그런 거나 보네. 다 이유가 있네. 이게 보니까 한 3, 4일 존나 덥고 존나 습했다가 비 한번 또 오고 막 좀 시원했다가 다시 또 더웠다가 약간 이런 게 반복인 것 같네, 느낌이. 이 동네는. 아, 근데 도시치고는 생각보다 확실히 조금 많이 오래됐다. 음. 근데 시끄러운 건 진짜 어쩔 수가 없다. 도시는 다 시끄럽다, 진짜. 어, 여기 지하철이다. 지금 내가 있는 데가 여긴 것 같아. 라차다 피세크? 라차다 피세크. 아, 내가 있는 데가 라차다 피세크 어딨냐? 라차다 피세크. 여긴가? 잘 모르겠네. 오, 하늘 봐. 먹구름이 아주 장난이 아니구만. 그리고 이렇게 다니다 보면 색깔별로 이제 분홍색이라든지 노란색이라든지 뭐 녹색이라든지 이런 차들이 있는데 이런 차들은 보통 택시라고 하더라고. 노란색이랑 녹색이 같이 섞여져 있는 거는 개인 택시를 하시는 분들이고 그 외에 단색으로 되어 있는 차들은 보통 이제 택시 조합에 이제 소속되어 있는 그런 택시 기사들이라고 하더라고. 그리고 내가 오늘 이제 뭐 사파리 월드도 가고 뭐 어디 뭐 이렇게 돌아다니고 하다 보니까 호텔로 오면서 이렇게 그랩이나 이런 걸 좀 타고 있다 보니까 굳이 뭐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은 뭐 이유는 사실 못 느꼈던 것 같아. 나는 지금 두 번을 탔는데 그랩 세이버를 탔단 말이야. 그랩 세이버가 이제 소형차를 전문으로 끌거나 아니면 뭐 전기차를 좀 끄는 사람들을 배차시켜 주는 건데 뭐 가격도 저렴하고 해서 좀 나는 그걸 선택해서 조금 타고 왔었어. 가격도 저렴하고 생각보다 이제 머리도 그렇게 닿지도 않고 그 다음에 다리는 좀 불편하긴 한데 그거 빼고는 괜찮긴 했어. 그러니까 짧은 시간 한 20분에서 한 30분 정도 타는 거는 불편함 없는데 1시간이 넘어가면 소형차는 좀 타기 좀 불편한 것 같긴 해. 근데 그거 빼면 솔직히 뭐 가격이 솔직히 두 배는 아니더라도 한 1.5배? 한 50%는 더 싸니까 솔직히 나중에 그랩 탈 때 있으면 그랩 세이버 자동차를 한번 타보는 것도 추천해. 그래서 나도 지금 뭐 어차피 또 나중에 이제 택시 탈 거니까 그때 돼서는 또 한번 택시도 한번 타보려고. 택시도 뭐 여러 가지로 뭐 우리나라에 카카오톡 있는 것처럼 뭐 프리미엄 택시도 있고 좀 일반 택시도 있고 막 이렇더라고. 그리고 오토바이도 있었는데 오토바이는 내가 영상에 올렸지만 전반적으로 뭔가 이게 위험하더라고. 뭐 내가 이제 오토바이를 처음 타봐서 그런 것도 있는데 조금 좀 불안정한 것 같아. 그러니까 뭐 워낙 빠르게 달리다 보니까 조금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그리고 태국에서는 오토바이 사고가 좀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아무리 가격이 싸더라도 오토바이는 조금 안 타는 걸 좀 추천할게. 여기 완전 로컬이다. 야, 진짜, 진짜. 근데 도시 치고는 진짜 조금 약간 우리나라 약간 뭐 이제 종로나 약간 뭐 동묘 약간 이런 느낌이다. 약간 좀 모던한 느낌, 현대적인 느낌은 좀 없는 것 같아. 와, 여기 봐봐. 옛날에 이런 집에 살았었던 것 같은데. 와, 내가 시골에 살았었거든. 그래서 시골에 살 때는 뭐 저런 집은 아니지만 이런 동네가 있었던 곳에 살았던 적이 좀 있긴 했었어. 저기 뭐 불상도 있네. 라마다. 지금도 다시 비가 오고 있네.
아, 진짜 대단하다, 다들 진짜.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야 대단한 것 같아. 나도 지방에서 올라와서 지금 서울에 한 1년 반 살아가고 있지만, 아, 너무 힘든 것 같아. 이런 차 소리도 너무 힘들고, 그냥 뭔가 뛰놀 수 있는 그런 어떤 넓은 데도 없고, 도시는 힘든 것 같아요, 참. 방금 지나간 거는 나는 잘 모르겠는데, 저 아저씨들이 항상 2바트? 2바트짜리를 뭔가 이렇게 2바트 주면 뭘 살 수 있다고 뭘 펼쳐서 보여주는데, 사실 뭔지는 모르겠어. 그게 복권인 건지, 아니면 뭐 도박인 건지, 뽑기인지 모르겠어. 근데 저렇게 막 귀여운데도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 보면 분명히 뭐 장사하는 일이니까 하는 거겠지만 궁금해, 뭔지. 근데 소심하다 보니까 뭐 물어보지는 못하겠어, 사실. 와, 우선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잠깐, 잠깐 끊을게.